문서를 작성할 때 다른 데서 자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다 보면 서로 다른 폰트나 서식이 뒤섞이게 되죠. 세 가지 기능으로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모양 복사는 서식을 복사해서 붙여넣는 기능입니다. 기준으로 삼을 글자에 커서를 두고 편집, 모양 복사, 글자 모양과 문단 모양 둘 다 복사를 체크하고 복사를 누른 뒤 바꿔줄 곳을 드래그로 영역 지정한 다음 편집, 모양 복사를 눌러주면 처음 커서에 있던 서식이 일괄 적용됩니다. 단축키로 하면 Alt 누른 상태에서 C, B, D, Ctrl A, Alt C 하면 돼요. 글을 쭉 읽다가 끝부분에서 단어가 문맥과 분리되면 읽기가 불편합니다. 이럴 때 줄을 선택하고 장평을 조절해서 맞춰주는 게 좋아요. 간격을 조정할 줄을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Alt, Shift, N을 눌러 간격을 좁혀줄 수 있습니다. Alt, Shift, W는 간격을 넓혀줘요. 간격이 너무 넓거나 좁으면 어색해 보이니까 한두 개의 단어를 밀고 당겨서 흐름이 잘 이어지게 조정해주세요. 내어쓰기는 숫자나 기호로 문단을 구분할 때 왼쪽에 여백을 주는 기능인데 긴 문장의 경우에 사용하면 깔끔해 보입니다. 첫 번째 줄의 기준이 되는 부분에 커서를 두고 Shift Tab을 누르면 두 번째 줄 이하의 모든 줄이 기준에 맞게 정렬됩니다. 단 문장이 하나의 줄로 연결되어 있어야 적용이 되고요. 엔터로 끊겨 있으면 안 돼요. 임의의 숫자를 넣고 내어쓰기를 해볼게요. 내어쓰기라면 글 간격이 틀어질 수 있습니다. 간격을 조절하고 다시 내어쓰기 해주세요. 내어쓰기 단축키가 기본 설정에서는 표 안에서 적용이 안 돼요. 도구, 환경 설정, 편집 탭에서 표 안에서 탭으로 셀 이동 체크를 해제하면 표 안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보통 이런 작업은 마무리 단계에서 하는 게 좋습니다. 내용이